시월 이십이일 KMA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일부 국회의원들이 의정 합의를 무시하는 행보를 보여 의료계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국정감사에서 더불어민주당 김원이의원은 의정협의가 지지부진하다며 애초 계획대로 공공의대 신설을 강행하라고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같은 당 최혜영의원은 십팔일 의사와 환자 간의 비대면 진료를 허용하는 의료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의대 신설과 원격의료 문제는 지난해 구월 의사들의 집단 행동 끝에 어렵게 마련된 의정 합의를 통해 코로나십구 안정화 이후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논의하기로 한 사안들입니다. 이에 대해 대한의사협회는 어제 입장문을 내고 여당 의원들의 이 같은 행태는 의정 합의를 부정하는 반칙 행위이며 매우 부적절한 처사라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의대 신설과 비대면 진료는 자칫 대한민국 의료의 붕괴를 야기할 수 있는 심각한 사안이라며 원칙과 상식에 반하는 여당 의원들의 행태는 사회적 분란과 갈등을 초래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의협은 또 위드 코로나를 앞둔 상황에서 의료인들의 사기를 떨어뜨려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고 사회적 신뢰관계를 지킬 것을 국회와 여당에 요구했습니다. 심평원이 자체 기준만으로 병원이 청구한 진료비를 삭감하는 것은 부당하다는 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서울의 한 대학병원은 혈전성 미세혈관병증으로 입원한 환자에게 총 삼십 차례에 걸쳐 혈장 교환술을 시행하고 요양급여 비용을 심사를 청구했는데요. 심평원은 치료 기준을 어겼다면서 약 이천만 원을 감액했습니다. 심평원이 근거로 내세운 건 이탈리아 의사들의 학술지에 발표한 논문입니다. 원래 요양급여 기준은 보건복지부령으로 고시하게 돼 있는데 관련된 고시가 아직 나온 게 없자 외국 문헌을 가져다가 기준으로 삼은 겁니다. 서울행정법원은 최근 심평원이 내부 기준을 적용해 요양급여 비용을 감액한 것은 부당하다며 병원 손을 들어줬습니다. 재판부는 의료진의 판단과 치료 과정이 적절해 환자 상태가 크게 악화하지 않았다면서 외국 논문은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다음 달부터 도입하기로 한 위드코로나, 단계적 일상 회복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대한예방의학회 주최로 어제 열린 학술대회에선 진작에 했어야 했다, 아직 위험하다, 이렇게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이덕희 경북의대 교수는 코로나십구는 일찍부터 완화 전략이 고려됐어야 했다며 인구 집단의 자연 감염을 경험한 사람이 많을수록 더 안전한 공존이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충남대병원 김영택 교수는 현재로선 방역의 강도를 높여서 새로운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할 시간을 벌어야 한다며 위드코로나 전환은 시기상조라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권근상 전북의대 교수 역시 일선 보건기관들이 위드 코로나를 감당할 준비가 돼 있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권 교수는 그동안 지역 보건기관을 수족처럼 무조건 일만 시켰지 인력 충원도 보상이나 지원도 없었다며 이런 상태에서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전환하면 현장의 혼선이 더욱 커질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유행 이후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크게 늘어난 걸로 나타났습니다. 고려대 안암병원 배재현 교수가 청소년 이백칠십일 명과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하루 네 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람의 비율이 코로나십구 사태 전후로 삼십팔 퍼센트에서 육십삼 점 육 퍼센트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하루 네 시간 이상 오락 목적으로 동영상을 시청하는 비율도 이십이 점 오 퍼센트에서 사십육 점 팔 퍼센트로 두 배 넘게 증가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동영상과 게임, 에스엔에스, 온라인 도박, 또 온라인 주식과 가상화폐 투자 등에 사용한 시간이 모두 증가했습니다. 스마트폰 이용 시간이 길수록 인터넷 게임 장애와 같은 중독 증상이 나타날 뿐만 아니라 안질환과 근골격계 질환 등 신체 문제가 발생할 위험도 큰데요. 배재현 교수는 이에 대한 체계적인 예방과 관리 대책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의사협회가 충북 오송에 두 번째 회관을 신축하는 사업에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오송 제이 회관 건립은 이천십칠 년부터 추진됐는데 그동안 관련 예산이 편성되지 않아서 추진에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최근 대의원회 운영위원회는 부지 매입에 필요한 자금 이십억 원에 대한 조달 방안을 의협 집행부가 마련하면 검토를 거쳐서 내년 정기 대의원 총회에서 안건으로 다룰 수 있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현재 의협은 오송 제이 회관을 대한의학회와 시뮬레이션 센터, 연수교육공간 등에 활용하는 방안을 논의 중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